짠! 배달 세팅을 끝냈습니다. 어. <laughs> 뒤에 어, 배달용 이제 배달통, 배달통을 장착을 했고요. 배달통을 달고 오늘 배민커넥트 한번 첫 콜을 받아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가방을 멜 수 없으니까 여기 배달통에 넣을게요. 다시. 근데 이거 진짜 아, 뒤에 엄청 편할 것 같아요. 보기에 이거 좀 너무 배달 같아서 그렇지, 사실 뭐 슈퍼커브가 원래 배달 오토바이인데 뭐. 응. <laughs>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하, 어, 조금 더 있다가 할까 하다가, 제가 사실 이게 제 버킷리스트였어요. 그래서 오늘 헬멧, 사실 그동안 클리어 앞에 쉴드가 제가 분실하는 바람에 그래서 아직 못 해봤었는데 오늘 알리에서 도착을 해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음, 콜이 바로 안 오겠지? 이거 헬멧 쓰고 인증해야 돼. 잠깐만. 후, 안전보를 후면에 나오도록 찍으라는데 뒤에서 찍으라는데?
뒤로?
다시 뒤통수가 나오게 찍으래. 헬멧만
찍어야 돼?
찍었어?
촬영해야 돼?
어, 촬영 됐어? 제출했대요. 어? 확인? 안전모를 확인 후에 시작할 수 있대. 안전모를 썼는지 안 썼는지.
아, 썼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확인을 해,
어떻게 확인을 해?
운행을 확인 후에 시작할 수 있대. 어이씨.
오늘 못하는 거야. 두 시간 걸린다는데?
최대 두 시간까지 하네.
어? 브레이크등, 브레이크등 들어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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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브레이크등 들어옵니다. 수사경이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없어요. 브레이크 확인 잘했, 점검했습니다. 운행 시작. <laughs> 운행 시작했습니다. 어? 뭐야? 신규 배차 기능을 켜고 배달을 시작해보라는데?
챙겨볼, 응. 이거를 찾고
내가 반드시 첫 콜을 성공하고 올게. 돈 많이 벌어올게. 여긴 없어. 이 동네는 틀렸어. 갔다 올게. 운동하고 있어. 빠이빠이. 저쪽에 배달이 많을 것 같은 동네로 가보겠습니다. 봉곡동. 배달 안 하나? 배달? 배달 안 시켜요? 밥 다 먹었을 시간이라서 그러나? 아니, 저 아저씨들은 <coughs> 돈 벌러 가는데 왜 나는 없어? 아니, 배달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나는 왜 콜이 없는 거야? <laughs> 어, 됐다. 뭔데, 뭔데? 뭔데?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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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도착기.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어디, 어디? 야, 배달 됐나? 나 뭐, 뭐 했지? <laughs> 나 뭐 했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저, 저, 뭐, 어디로 가는 건데? 대박 석쇠 불고기 불국점에서 어디로 가야 되나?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근데 어디, 배달을 어디다가 하는지를 모르겠는데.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배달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coughs> 어, 대박 석쇠불고기 저기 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백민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사장님, 혹시 이거 배차 이거 취소 어떻게 합니까? 오늘 처음 하는데.
저도 오늘 처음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저도
사장님 이거 일단 얼른 가요 이거.
어, 예, 예.
네, 일단은 가세요.
예.
저는 오늘 처음이라 이제 저는 첫 콜이에요.
일단은
어, 클릭이 안 돼가 두 번 클릭하는 바람에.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예.
배민원 이거 만나보세요 이거. 오신 거 하나는 어차피 안 나왔으니까.
응.
그 주소 맞아요?
금. 응?
그 주소 맞나 봐요 그거. 번호 번호.
좋은 번호 이거 아닌데?
아유.
대박 석쇠 불고기 본국점 아니에요, 이게?
그게 맞는데 가실 게 맞나 보라고. 다른 게 또 하나가 있으니까.
응, 딴 거라, 딴 거. 이거 아니라요.
그거 아직 멀었어요 그러면요. 사장님 거는요.
많이 남았다고요?
네.
어쩌겠어, 기다려야지 뭐.
어, 이리 주세요 그거.
씨 칠 에이 이.
아이고 뒤에 거예요.
응.
이게 훨씬 먼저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게
이거 방금 뜨자마자, 이거 바로 앞에서 잡아가지고.
아, 배차를 이상하게 가지고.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저 지금 처음이에요, 이거 오늘.
아, 그래요? 그러면 좀 기다리세요.
네.
네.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이거 뜨길래 얼른 눌렀디만은.
아, 큰일 났다. 이거는 왜 안 받아요? 이거는 얘가 먼저 나 먼저 들어왔는데.
그거는 나는 안 왔어요, 나한테.
비빔밥 하나 내리고.
천천히 하세요.
예, 예. 자, 나왔습니다.
제 거요?
예.
오, 그렇게 빨라요.
예. 다 내가죠. 콜라 있어요.
어.
잠깐만요.
네. 네.
빠뜨리지 마세요. <laughs> 빠뜨리면 머리 아픕니다.
알겠습니다. 신경 엄청 써야지.
예. 골치 아파요. 빠뜨리다가.
뭐 콜라요?
예.
콜라 배터리까요? 어.
아, 많이 빠뜨려요.
아, 진짜요?
예.
정신 바짝 차리겠습니다. 픽업 완료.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근데 주소가 도량동까지밖에 없네?
예?
주소가 도량동까지밖에 안 적혀있네.
아, 주소는 우리한테 안 떠요.
아, 그래요?
예.
어, 네. 몰랐슈. 음, 콜라를 빼먹을 수도 있구나. 그렇겠다. 가볼까요? 가장 됐구요. 에이, 얼마 기다리지? 후후. 일단 십오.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어, 저, 잠깐만, 이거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아, 천천히 하세요.
제 오늘 인생 첫 배달이라 가지고.
아, 네. 아, 네, 네, 수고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다. 또 콜을 잡아봐야지. <laughs> 사진, 사진 못 찍어가지고 <laughs> 그냥 고객님 가는 거 뒷모습 찍어 보냈어. 아, 웃기라. 고객님 가는 거 사진을 그냥 뒷모습을 찍어 보냈습니다. 어, 확인 가능하나?
노크 해달라 그래. 어, 근데 피자 이거 들어가나? 들어가겠지? 혹시 피자 들어가나? 아, 브이큐 엔진 소리 좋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커요? 많이 안 크죠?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더 이상 콜이 안 잡혀가지고 집으로 귀가를 하고 있어요.